누나,
야, 너 왔구나.
누나.
야, 너 왔구나.
더 이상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실력파 싱어송라이터 추가열 씨,
한 번만 나를 한 번만
현숙 씨의 초대로 함께했습니다.
해주면 안 되나요?
현숙 누나가 당시 저에게 곡을 한 곡 달라고 하셨어요. 근데 곡을 하나 들려드렸는데 어머 이거 노래 괜찮다.
먹을까 알았어. 그 자리에서. 어.
음, 이거 다른 사람 주지 마 해가지고 음. 근데 이거 하는데 너도 같이 하자. 그래서 네 저도 코러스 하고 할게요 했더니 그 다음날 갑자기 한 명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야 혜영이도 같이 하자. 그래서 아 그러게 하죠.
아니 갑, 갑자기 우리 집에서 연습했잖아 그 노래를.
아, 그래.
아 깜짝 놀랐어요.
그렇지.
예.
해외 집에서 연습했지.
야밤에 우리 집에 와갖고 갑자기 연습했잖아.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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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탄생한 노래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좋아하고 싶어요.
좋아하고 싶어요.
가슴이 터지고.
셋이 함께 다니며 추가열 씨 역시 현숙 씨의 긍정 에너지의 힘을 얻었습니다.
저는 여태 살면서 현숙 누나처럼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는 분은 처음 봤어요.
맞아, 맞아.
왜냐하면 만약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음.
응.
누나는 음. 긍정적이야. 가열아, 음. 누나가 무대에 올라갈 땐 비가 그칠 거야. 정말 그치더라고. 그렇죠. 그리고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가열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 잘 될 거야. 음.
응.
그러니까 항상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 때문에 옆에 누나랑 같이 했었던 그 몇 년 동안이 음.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배운 것 같아요. 한번 그때 생각하면서
응.
어, 나 서서 해야지.
난 그, 난 그때 생각하면서 예.
김혜영 씨는 항상 준비가 돼 있어. 이게 뭐 그냥
자, 풍악을 울릴 건데
풍악을 울려라.
응.
에, 액션이 필요해요. 알았죠? 예, 오케이.
하나,
자, 둘, 둘, 셋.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좋아하고 싶어요.
좋아하고 싶어요.
가슴이 터지도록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내 눈을 바라봐요.
현숙 씨 삶의 가장 큰 보물은 돈이나 명예가 아닙니다.
기쁨이 사랑돼요.
사람, 그와의 인연. 그 속에서 그녀가 찾는 행복은 가장 큰 보물이자 살아가는 힘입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